안녕하세요. 웰컴투중고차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대차건으로 매입한 차량인데요. 쌍용 코란도 스포츠 CW 세븐 클럽 모델이고요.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이고 키로수는 이십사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금액은 딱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큰 흠은 없고요. 휠 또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전차주분이 생각보다 병적 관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차량 주행하는데 문제도 없고 특이사항 없는 차량입니다. 휠과 바퀴도, 바퀴 타이어가 특히 많이 남아 있고요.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코란도 스포츠 하드탑 완탑 금액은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코란도 스포츠 디젤 사륜구동 씨엑스 세븐 모델, 어, 우선 제원 먼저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엔진 배기량은 천구백구십팔 씨씨고요. 마력은 백오십오 마력, 토크가 삼십육 점 칠로 굉장히 토크가 좋은 차량입니다. 연비도 사륜, 풀타임, 파트타임 사륜구동인데 리터당 십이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파트타임과 풀타임의 차이는 풀타임은 말 그대로 계속 상시 사륜이고요. 파트타임 사륜구동은 이륜과 사륜을 내가 쓰고 싶을 때 분배하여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차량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드탑 완탑이고, 어, 전체적으로 이분도 세컨카로 쓰셨는데 키로수는 조금 있지만 엔진 미션 관리가 되어 있고 소모품이 다 갈려있기 때문에 그냥 차 가져가셔가지고 매입하셔가지고 그냥 기름만 넣고 타고 다니시면 되고, 생각보다 적재함도 넉넉하고 활용도가 높은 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차량 옵션으로는 우선 뭐 뒷자리 공간이 널찍하고 이 공간 외에도 트렁크에 적재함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보시면 기어봉, 그리고 미션이 되게 부드럽게 잘 넘어갑니다. 최근에 다 싹 소모품을 교체를 해놨기 때문에 잘 들어가고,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시트가 버튼이 있고, 여기에 보시면 이에이치, 사에이치, 사엘 이게 이륜과 사륜 왔다 갔다 하는 버튼들이고요. 에어컨 정상 작동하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네, 깨끗하게 정상 작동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핸들 쪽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이 탑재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가운데로 보시면 블루투스 핸즈프리도 되고요. 볼륨 올리는 버튼 등등이 있고, 계기판에 이십사만 육천백구십 킬로미터 차량이고요. 엔카 진단 무사고 확인, 다시 한번 무사고 차량임을 강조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트렁크 적재함이 생각보다 넓고 낚시나 캠핑, 뭐 여러가지 장비 싣고 산이나 바닷가 다니시기에는 정말 좋은 차량임을 한 번 더 강조드리고요. 이천십사 년식에 이십사만 킬로미터, 금액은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구매 의사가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 위에 게시되어 있는 번호로 전화 또는 메시지 남겨주시고 아래 댓글 남겨주셔서 제가 직접 친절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웰컴투중고차였습니다.